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색나물을 준비해 드릴게요. 고사리, 섬초, 그 다음에 이제 숙주나물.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소금과 참기름만 있으면 돼요. 제수용이라 다른 양념은 안 하고 한번 준비해 볼게요. 먼저 섬초를 데쳐 볼게요. 그냥 소금 한 팁만 넣어주세요. 소금. 이거는 이제 데쳐서, 데쳐서 이제 손질할 거예요. 이게 지금 이제 손질하면 이게 알알이 다 떨어져서 어차피 데쳐서도 씻어야 되니까 데쳐서 손질해 볼게요. 끓는 물에 넣었으면 그냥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뜨거운 물을 다 잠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뒤집어 주셨으면 그냥 불 꺼주세요. 이렇게 불 꺼가지고 한 이, 삼 분 정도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씻어서 손질할 거예요.
이렇게 손질하시면 별로 이제 나가는 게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때 헹궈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또 크다 싶으면 한 번씩 이렇게 숙주 뭐 데치시는 거는 다 아니까 이렇게 해서 물기 없이 꼭 짜셔가지고 그냥 소금하고 참기름만 넣고 무치시면 돼요. 어, 여기다가 소금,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참기름 이렇게 한 방울만 해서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묻혀주시고, 어, 이렇게 한쪽에 담아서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시금치도 꼭 짜주셨으면 여기도 이제 소금하고 참기름만 넣고 할 거예요. 소금 여기도 그냥 이렇게 어, 참기름 한 방울 해서 이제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묻혀서 준비해 주시고, 다음에는 이제 고사리 요것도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다가 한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담아주시고, 고사리 볶아 볼게요. 고사리는 이렇게 볶을 냄비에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국간장 있으시면 국간장으로 하시고, 국간장 없으시면 이렇게 굵은 소금 천일염으로 하세요. 맛소금 같은 거 말고 천일염으로 하시고, 여기에다가 물을 약간 조금 부어줘야지 돼요. 물 한 오십 리터 정도 이렇게 부어주시고, 고사리 이거 삶은 정도에 따라서 부어주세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들기름, 그래서 여기는 조금 들기름을 넉넉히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가지고 이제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볶으셔야지 돼요. 뚜껑 잘못 이제 뭐 닫았다 열었다 하면 비린내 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볶아 볼게요. 이렇게 해서 한 중불 정도에서 볶아 주시면 돼요. 중불 너무 세지 않게 이렇게 봐가면서 이제 볶아주세요. 중간에 이제 이렇게 한번 뒤적여 주세요. 예, 어느 정도 이제 볶아졌으면 이거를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져보셔가지고 이렇게 말랑하면 이제 다 볶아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때 불을 끄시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 국물을 이제 남겨놨다가 이 국물에 산적을 구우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자, 이제 고사리를 또 이제 담아 볼게요.
이렇게 제수용은 자르지 말고 그냥 통째로다가 하세요. 나중에 이제 먹을 때 그때 이제 잘라서 드시면 돼요. 다 되셨으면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깨, 통깨 이렇게 살살 뿌려주시면 돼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차례상에 올릴 수 있는 삼색나물 이렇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